Good morning, everyone. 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새로운 단원 Lesson3가 왔습니다. 자, Lesson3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 페이지 30 and 31, 30쪽과 31쪽을 한번 볼 텐데, 재밌어요. 이 그림 보는 것만으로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what's this? 이게 뭐예요? Yeah, it's a bear. 곰이에요. 곰이, 아이고, 이런 돌인 줄 알았나 봐. 돌이 영어로 stone이죠. 그래서 여기 거북이를 깔고 앉아버렸어요. 자, 이 거북이가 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야, 좀 일어나 줄래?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일어나 줄래? 이런 얘기인데 그게 바로 네, 이 말이랍니다. 자, 이 말 지금은 읽을 수 없겠지만 앞으로 선생님하고 수업하다 보면 예, 할 수 있을 거예요. 제발 일어나 줄래? 일어나 줄래? 제발? 뭐 이런 공손한 표현이죠. 공손한 표현은 요 말이 들어가면 공손한 표현이 돼요. 이 공손한 표현은 magic word라고도 하는데요. 자, please란 말입니다. please 하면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여러분들 영어에는 존댓말이 없다고 알고 있죠? 그렇진 않아요. 영어에는 예, 맞아요. 존댓말은 없겠지만 공손한 표현은 있어요. 예의 바른 표현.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please란 말을 붙이면 모든 말이 굉장히 공손해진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일어나 줄래? 이거는 stand up이라고 해요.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stand up 하면 일어나 줄래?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무엇을 배울 거냐면은 첫 번째 시간에는 요청하고 이에 답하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선 지금 이렇게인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건 아마 앉아줄래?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sit down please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칭찬하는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알파벳 I부터 L까지 읽고 쓸 수 있을 겁니다. 오, 근데 벌써 이거 할 수 있는 친구들 있죠? A부터 Z까지 26글자 대소문자는 쓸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예, 배운 표현을 네 번째 시간에는 배운 표현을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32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32. 자, 항상 우리가 처음에 시작하는 look and listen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look and listen 하기 전에 한 가지 좀 먼저 할까요? 뭐냐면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새로운 단어들 우리 단어 깜빡이를 통해서 익혀보도록 합시다. 자, 단어 깜빡이 가 보겠습니다.
Stand up. Sit down.
Catch the ball.
Jump.
Open the door.
Close the door.
Ink. Kiwi. Lemon.
3, 2, 1.
Stand up. Sit down.
Catch the ball.
Jump.
Open the door.
Close the door.
Ink. Kiwi. Lemon.
단어 깜빡이 어떻습니까? 재밌죠? 이 부분만 계속 반복해서 보면 좋겠죠? 예, 나중에 따로 요 단어 깜빡이 부분만 따로 여러분들 볼 수 있게 해줄게요. 네, 여기만 단어 깜빡이만 여러 번 봐도 여러분들 이번 단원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아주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재밌습니까? Catch, close, door, down, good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쭉 나왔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32쪽, 33쪽 Look and Listen을 볼 텐데요. Wow, what are they doing? 야, 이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지금요? 예, 여러분들 좋아하는 피구입니다. 피구. 우리가 피구가 영어로 dodgeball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dodgeball을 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 이름이 뭐죠? Who is she? 누구죠? 예, 맞습니다. 진아예요. 진아가 지금 공을 던지고 있어요. 누구한테 던지고 있어요? Who is he? 예, he is Billy. 빌리한테 공을 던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야, 뭐 공 잡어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좋습니다. 공을 뭐 할 것 같죠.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또 빌리의 상대편인 루시도 있고요. 자, 루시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누구도 보여요. 진우도 보여요. 서로 막 대단하죠. 그리고 이 친구 이름 뭐예요? Who is she? 예, 디아죠, 디아. 디아도 보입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떠한 대화가 오고 갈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단어 깜빡이에서 들었던 단어들도 잘 생각해 보고요. 잘 들릴 수 있을 겁니다. 알았죠? 자, 한번 봅시다. Look and listen. 아, 참 본 다음에 공이 맞아 아웃된 친구를 찾아 영표도 한번 해보는 거 잊지 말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Ready, go!
Billy, catch the ball, please.
Okay.
Good.
Jump, jump.
Oh, I'm sorry.
That's okay.
Stand up, Jinu.
Okay.
Dia, catch the ball.
공에 맞아 아웃된 친구를 찾아 영표해봤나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다시 한번 Look and Listen 하나하나 차근차근 봐보도록 할게요.
Billy, catch the ball, please.
그렇죠. Billy, catch the ball, please 라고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가 빌리한테 공을 던지면서 우리 진아가 뭐라고 했을까요? 바로 catch the ball이죠. 자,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Catch the ball. 따라 해야 돼. 우리 친구들 착하죠? 3학년 친구들. 자, 다시 한번요. Catch the ball.
그렇죠. catch하면 뭐겠어요? catch하면 잡다 이런 얘기입니다. 잡어, 공을 잡어. 근데 catch the ball만 하면요, 누군가한테 막 시키는 거야. 공을 잡아! Catch the ball! 이런 식으로 약간 시키는 거지만 이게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이게 magic word, 마치 마법의 단어 같다고 해서 이 단어를 붙이게 되면은 표현이 공손해져요. 예의 바른 표정이 되는 거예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바로 please란 말이에요. Please. 그래서 뭐예요? Catch the ball, please. 여기다 사람 이름까지 말해줬어요. Billy, catch the ball, please. 이렇게요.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공손한 표현이니까 잘 배워주면 좋겠죠. 다시 한번 repeat after me, everyone. Billy, catch the ball, please. 시작. Billy, catch the ball, please. 그렇죠. 이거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공 좀 잡아줄래? Please란 말은 뒤에 붙여도 되고 앞에 붙여도 돼요. 이런 식으로요. Billy, please catch the ball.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Okay.
Good.
그래요. 잘했어요. 우리가 잘했다고 할 때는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들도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면서 말하는 거죠. Good. Good. Good이라는 표현도 있고 뭐 great 이런 표현도 있어요. Great 뭐 대단해, 잘했어 이런 얘기입니다. Good, 잘했다는 표현이죠.
Jump, jump.
좋습니다. 루시한테 지금 공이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진우는 지금 루시를 향해서 jump, jump 그랬어요. Please란 말을 붙일 수가 없어. 왜? 지금 급해요. 바빠요. 그러니까 뭐래? 야, 뛰어, 뛰어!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jump, jump 이렇게 말했습니다.
Oh, I'm sorry.
이런 우리 루시가 실수로 신발 운동화끈이 풀린 걸 모르고 밟았어요. 그리고 넘어졌어요. 여러분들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친구하고 놀다가 실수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 Oh, I'm sorry. 그렇죠. 이게 굉장히 예의 바른 거죠. 내가 미안해 라고 하는 거 따라해 봅시다. Repeat after me, everyone. Oh, I'm sorry. Oh, I'm sorry. 여러분들 한글로 할 때는 미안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하는 게 절대로 창피하거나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맞죠? 자기가 실수했으면 미안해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죠? 예, 외국인들도 이게 매우 잘 돼 있어요. 그래서 oh, I'm sorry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안해. Oh, I'm sorry. Ready, go. Oh, I'm sorry. Good job. 잘했습니다.
That's okay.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나 모르겠는데 항상 I'm sorry 라는 말에는 that's okay 또는 I'm okay, 나는 괜찮아 또는 that's alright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that's okay 배워놓읍시다. 괜찮아 이런 얘기야. 여러분들도 친구들한테 미안해 라고 하는데 거기에 화내는 친구들은 없죠? 미안해 그럼 우리도 괜찮아 그러잖아요. 영어로는 I'm sorry, that's okay 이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I'm sorry, That's okay. 그렇죠. 그런 식으로요.
Stand up, Jinu.
오, 루시 대단한 good catcher. 아주 대단하게 공을 잘 받네요. 그리고 루시가 말합니다. Stand up, 진우. Stand up 하면 일어나. 일어나, 진우야 이런 얘기죠. Stand up, 진우. 강하게 말하는 거야. 일어나, 진우 이런 얘기죠. 진우야, 제발 일어나 줄래? 일어나 주지 않으련? 이러면은 뭡니까? 그럴 때는 바로 일어나 주지 않으련이라고 할 때는 예, stand up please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예의 바른 표현으로요.
Okay. Dia, catch the ball.
똑같은 말이죠. 아까 전에 Billy, catch the ball. 거기는 please를 붙였고 여기는 please를 안 붙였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급박한 상황, 이제 빨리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지시하는 표현이 되겠죠. 지시한다는 건 누군가한테 뭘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자, 우리 디아는 굉장히 매너가 좋네요. 살살 맞았어요. 일부러 세게 맞추면 안 되죠? 우리 피구할 때도 얼굴 쪽에 공 던지면 안 돼요. 몸통 쪽이나 다리 쪽에 던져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세게 던지는 것도 안 좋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체크 보세요. 자, 그럼 공에 맞아서 아웃된 친구를 영표해 보세요. 누굽니까? 그렇죠. 우리 빌리가 되겠죠? 네, 빌리가 공에 맞고 나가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 listen and repeat 해봅시다. 따라 말하기인데요. 따라 말하기는 장면 1과 장면 2에서 매우 중요한 표현, 이번 단원에서 배울 중요한 표현을 따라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꼭 따라해 주세요. 혼자 있다고 따라 안 하면 안 돼. 우리 좀 있으면 개학하잖아요. 등교 개학하죠. 우리 등교 개학하면은 그동안 온라인 학습 열심히 한 친구하고 좀 열심히 안 한 친구하고 이렇게 보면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왕이면 온라인 개학 때 이 온라인 수업 잘 들어가지고 우리 등교 개학했을 때도 즐겁게 쉽고 달콤하게 영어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listen and repeat 꼭 따라합시다.
Billy, catch the ball, please.
Okay.
잘 따라했나요? 우리 선생님하고 벌써 몇 번 한 거죠? Billy, catch the ball, please. 빌리야, 공 좀 잡아줄래? 오케이, 어려운 거 아니었습니다. 다음에 장면 2.
Stand up, Jinu.
Okay.
자, 이것도 어렵지 않았죠? 일어나, 진우야. Stand up, 진우. 오케이. 그렇죠, 여러분들. 잘 따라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너무 빨라서 어려워서 따라하기를 놓쳤다면 이건 동영상이잖아요, 지금. 동영상이니까 다시 앞으로 돌려서 다시 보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우린 listen and repeat로 갈게요. 자, listen and repeat입니다. 먼저 listen 들어볼게요.
자, 병원이죠?
Hello.
Hello. Sit down, please.
Okay.
와, 우리 의사 선생님 영어 잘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따라 말하기 한번 볼게요. 자, 따라 말하기입니다.
Hello.
Hello.
자, 여러분들 따라해야 돼요.
Sit down, please.
Okay.
네, 여러분들 잘 따라했죠? 제일 중요한 표현은 여기서 hello라는 표현도 있지만 의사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앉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Sit down please 라고 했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따라 한번 다시 한번 따라 할까요? 중요한 표현이니까요. 자, 앉아주시겠어요? 앉아줄래요? Sit down please. 시작. 그렇죠. Sit down please. 다시 한번 one more time. Sit down please. 그렇죠. 앉아주세요 이거죠. Sit down please. 그냥 앉아 이러면은 sit down 이렇게 해도 되지만 조금 공손하게 해주려면 sit down please 이러겠죠. 물론 이제 선생님들이 막 수업하다가 정신없으면 sit down, sit down 이럴 수도 있어요. 수업 시간에는. 왜? 체육 시간이나 이럴 때 빨리 앉아 앉아 이렇게 할 때는. 근데 이제 보통 때 좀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을 때는 공손한 표현 sit down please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장면 두 번째 들어볼게요. 공원인가 봐요.
Catch the ball, please.
Okay.
Good.
그렇죠, 여러분들 별로 어렵지 않죠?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장면 두 번째 한번 listen and repeat 따라해 볼게요.
Catch the ball, please.
Ready, go!
Okay.
자, 그 다음 잘했다는 표현 나옵니다.
Good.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바로 공을 잡어. Catch the ball, please. 자, 이것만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공을 잡아라. Catch the ball, please. Ready, go. 그렇죠. Catch the ball, please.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페이지 33, 33쪽에 있는 Chant and Play에서 우리 chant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Ready, listen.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Okay. Sit down. Okay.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Jump. Okay. Catch the ball. Okay.
자, 여러분들 잘 들어봤나요? 재밌죠? 어렵잖아요. 이번 chant는 또 빠르지도 않네요. 여러분들 한 번만 우리 따라해보고 활동하기 하고 혼자 하기 한번 해봅시다. 자, 한번 따라하기 해볼게요.
Stand up, please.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please. Sit down, Stand up, please.
한 번 더.
Sit down, please. Stand up. Okay. Sit down. Okay. Stand up. Okay. Sit down. Okay.
자, 1절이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어때요? 1절 어렵지 않죠? Stand up, please. 자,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들 따라해 보세요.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Stand up. Okay. Sit down. Okay. 제 박자만 맞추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선생님보다 훨씬 더 노래 chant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절이에요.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시작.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시작.
Jump, please. Catch the ball, please. Jump.
Okay. Catch the ball. Okay, jump.
시작.
Okay. Catch the ball. Okay.
네, 너무 쉬웠죠? 재밌었을 거예요. 여러 번 하다 보면 쉽게 익혀질 겁니다. 자, 활동하기는요, 여러분들이 가사에 맞게 그림을 짚어보는 건데, 한번 들으면서 이렇게 꾹꾹꾹 짚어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그림 나와 있을 테니까요. 그 다음 혼자 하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노래를 직접 혼자 부르는 거예요. 노래방 혹시 가본 친구 있나요? 엄마 아빠 따라서 노래방 가면 이렇게 자막 넣고 여러분들 이렇게 혼자 불러보는 겁니다. 이러면서 여러분 직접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stand up please, sit down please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부를 수 있을 겁니다. Stand up, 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부르는 거예요. 아마 휴대폰이나 이런 걸로 자기 목소리 녹음해가며 들으면 정말 재밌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웠고요. 우리 이거 다 했으니까 33쪽에 있는 Have fun, 정원을 가꿔라 한번 해볼게요. 항상 그렇듯이 기본 게임부터 먼저 하고 어려운 게임. 기본 게임이 어려운 친구는 쉬운 게임부터 해서 기본 게임으로 다시 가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이번 단원 중요 표현 다시 한번 빨리 정리해 봅시다. 우리 빌리야, 공을 잡아. 아, 공을 잡아주세요. 공을 잡을래? 예의 바른 표현 Catch the ball please. 잘했어. Good. 잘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일어나. Stand up. 그 다음에 앉아. Sit down. 이런 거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34쪽, 35쪽에서 Look and Say를 볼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puppies, 강아지들이 막 보이네요, 지금. 과연 어떤 일이 있을지 다음 시간을 기대해 보세요. 그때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있으세요. 자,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